예수님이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의만 내세우면 된다. 그런데 예수님의 의만 내세우면 교회는 뭐가 되지 않는다? 득이 되지 않는다. 왜? 사람들은 누가 기준이니까? 자기가 기준이니까 자기 마음에 자기 귀에 자기를 흡족하게 해주는 설교, 자기를 기쁘게 해주는 설교, 자기가 잘 되는 그런 말씀에 귀 기울이는데 누가 뭐만 기준이라고 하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피만 기준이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 내놓지 말고 뭘 내놓자? 자신의 열심과 신앙을 내놓고 야, 너 믿음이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해주면 사람들은 즐거워하지요. 그게 환호성을 저지른다 이거예요. 무서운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수님만은 안 되고 내게 있는 것을 내놓음으로써 믿음이 증명된다는 어처구니 없는 신앙의 사고방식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 물질과 시간도 함께 교회 충성 봉사를 해야 착하게 살아야 예수님은 성도에게 그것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피만 드러내라고 했어요.
아멘.
뭐만 드러내라고요? 예수님의 피만. 예수님은 단지 피를 믿느냐 하고 물으실 뿐이다. 그래서 신자의 기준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되고 비록 누군가가 신자를 고발하고 정죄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뭐라고요? 왜? 모든 사람은 저주와 악독과 탐욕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정죄 받지 않으십니다. 인정도 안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의롭게 하신 자를 뭐라고요? 아무도 고발할 수 없기 때문이다. 신자가 이것을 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의롭게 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면 우리는 예수님만 높이게 되지요. 그래서 그 은혜를 깨달을 때 뭐가 터져 나온다?
감사와 찬양.
감사와 찬양이 터져. 이게 진짜 교회다.
아멘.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피만 의지했다 이 말이에요. 예배와 헌신과 봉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가 어떻게 세우게 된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교회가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만 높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날마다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